안녕하세요. 네, 환경보건 문제풀이 사백육십 째 시간입니다. 사백육십 문제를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제 풀어볼 건데요. 음, 수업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우선 출제 경향들, 이게 실제 기출 문제들이다 보니까 출제 경향들에 대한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그 출제되는 스타일들, 최근의 경향들, 이 시험별로 어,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지, 물론 이론을 가지고 그냥 드립다 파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그 이론을 어떻게 응용해서 시험 문제로 바꿔서 냈는지, 이게 아주 보다 보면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문제를 통해서 또 공부하는 게 효과적인 부분들이 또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물어보는구나 하는 그런 걸 우리가 캐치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교재 구성 방식을 보는 방식을 좀 뭐 별건 아니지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떻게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합격을 할 수 있을지, 물론 이 사백육십 문제가 모두 다 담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도로 우리가 모을 수 있는 문제들을 다 끌어 모아서 아주 다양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선 첫 번째로는 출제 경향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출제 스타일이 우선 법령에 대한 문제가 반드시 나오고요. 음, 그래서 우리 지금 교재를 보시면, 교재를 보시면 챕터별로 지금 분류를 해놨거든요. 챕터별로 분류를 해놨는데, 이 챕터별로 되어 있는 분류와 챕터별 볼륨들을 보시면은 사실 이게 출제 범위와 출제 비중이라고 봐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음, 해당 챕터에 첫 페이지 보시면 이제 일부터 십일 챕터까지 되어 있고, 마지막 챕터는 이제 모의고사로 되어 있는데, 모의고사 이제 넉넉하게 백 문제 담았습니다. <laughs> 그랬는데 아무튼 요 열한 가지 챕터로 제가 이렇게 좀 헤쳐 모여 시켜가지고 sort해서 분류를 해놨는데, 이게 출제 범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각 챕터별로 볼륨들이 속해 있는 문제들의 개수가 있을 거잖아요. 저는 그 챕터별로 그 문제 개수를 그냥 일 년 번호대로 쭉 내려놨는데, 챕터 일이 서른두 문제예요. 그 다음에 챕터 이가 삼십삼 번부터 구십일 번 뭐 이래요. 그러니까 거의 한 육십 문제 가까이 되는 거죠. 그리고 물환경과 보건도 보시면은 구십이 번부터 한 백이십구 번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시다 보면 어, 이 챕터는 이렇게 문제가 많지, 그거는 뭐냐면 그만큼 비중이, 출제 비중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법령이 무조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슈가 되는 문제들, 아, 이게 아주 발빠르게 나와요, 환경 쪽에서는. 그래서 국내에서 이슈가 됐은 것, 됐던 것들은 조금 늦게 나오는데 전 세계적인, 전 지구적인 이슈가 되는 그런 환경 문제들은 또 굉장히 빠르게 나오거든요. 국내에서 문제가 안 된 것들도 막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뉴스까지도 좀 같이 보는, 챙겨보는, 근데 뭐 뉴스를 어떻게 다 챙겨보겠어, 환경 뉴스를. 이게 다 우리 이제 카페에 쭉 올려져 있으니까. 그리고 저희 그 학원 스태프분들께서 아주 매일 아주 휴일도 없이 매일매일 이 한 건 이상씩 올려주시거든요. 거기서 이제 추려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는 키워드로 뭐 환경, 뭐 보건, 아니면은 뭐 질병청, 보건복지부 요런 그 키워드로다가 찾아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책. 정책에 대한 부분은